확인. 궤도 유에이비가 현장에 도착했다. 적을 감시한다. 돌아가. 여긴 내가 확인할게. 아군이 당했다. 아군이 사망했다. 그래, 확인. 투하 지점. 트라자원, 지정된 투하 지점을 확보하고 승리해.
내가 엄호한다.
공중 투하가 지원된다. 우리가 앞선다.
셈테스 투척.
투하 지점 교전 중 지역을 확보해. 투하 지점 교전 중 지역을 확보해. 현장의 아군 유에이비. 이동. 투하 지점 교전 중 지역을 확보. 재보급 온라인. 아군 힐슨 온라인.
적 발견.
엄호해주지.
섬광수류탄 투척. 장전. 엄호해주지.
적 박격포 포격이다. 숨어. 정밀공습이 준비됐다.
장전.
엿먹을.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우리는 내가 맡.
공격 심하다.
장전한다.
응답이 없다.
뒤를 막겠다. 세텍스가 온다.
투하 지점 교전 중. 지역을 확보해. 적 순항 미사일이 온다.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폭탄 드론 배치.
이대로는 위험해.
장전 중이다.
공습 요청한다.
아군 집속지뢰 설치.
목표 표시. 한창 교체.
현장으로 간다. 공격 개시. 유령 온라인.
적 처치 완료.
적 궤도 유에이비가 배치됐다. 목표에 명중했다.
장전한다. 공격받고 있다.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장전한다.
여기 적이 있다. 내가 엄호한다.
아군 건십이 온다.
샘텍스 가동.
지원 보내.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진입한다. 현장에 적 헬기 사수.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샘텍스 투척. 장전.
아군 감시포탑 온라인.
에스에이 대기 중. 폭탄 드론 준비.
폭탄 드론 배치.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적 처리 완료.
목표 파괴.
목표 위치 표시. 시작해.
확인했다. 제로 식스 에스에이 발사 완료. 집속지를 설치했다.
숙주를 설치한다. 전탄 온다.
동시 타격 실패.
여기 적 적 처치 완료. 장전한다.
박격포 포격 대기 중. 적 감시포탑 활성.
뒤는 내가 맡지. 여기로 간다.
적 정밀공습이다. 오케이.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놓칠 줄 알았다. 공중 지원 요청한다. 목표 표시.
아군 순항미사일 접근 중.
치료가 필요해.
현장에 아군 호버제.
목표 지점 공격 개시.
상공의 적 씨유에이비. 적 헬기 사수가 온다. 박격포 포격 접근 중. 작전 지역의 적 유에이비. 아군 배치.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대기. 새 투하 지점 표시. 당장 확보해. 직격이다. 적 사살 확인.
뒤는 내가 맡지.
장전.
적 순항미사일 발사 확인. 투하 지점 표시. 지역을 확보해.
탄이 별로 없어.
적 저그넛 활성. 일 분 남았다.
탄창 교체.
적 힐슨 온라인. 투하 지점 교전 중. 지역을 확보해. 새 투하 지점을 파악한다. 삼십 초 남았다. 초 남았다.
쌤.
현 위치에 적 에스에이. 임무 완료. 잘했어.